우리가 지금 순간도 북한하고는 우리는 전쟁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외교를 잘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외교에 대해서는 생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만 먹고 살고 잘 살면 된다는 생각뿐입니다. 지금 우리는 미국과 일본, 한국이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러고 우리가 한국이 지금 일본보다 못하는 거 없습니다. 우리가 십이 예, 경제국가로서는 우리가 이제는 대한민국이 그렇게 속국이 아닙니다. 어떤, 어떤 나라의 속국이라도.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왜 중국하고 원수가 저느냐, 어, 그렇게 하느냐고 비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까지 중국만 내다보고 갈 겁니까? 이제는 우리가 중국이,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써 중국이 따라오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좌파 정권들이 중국을 의시해서 어, 저자세로 나갔기 때문에 중국이 대한민국을 속국으로 생각하고 밟았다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대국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수출이고 좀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못하더라도 다른 나라를 우리가 지금 또 가야 됩니다. 언제까지 중국만 내다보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있을 겁니까? 러시아는 이미 이번 전쟁으로 끝났습니다. 우리가 러시아하고 뭐 많은 게 수입 수출이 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옛날부터. 그럼 북한은 어떻습니까? 북한은 지금 한국을 어떻게든 전쟁을 해서 한국을 잡아무어야 되겠는데, 어, 지금 미국하고 이렇게 지금 협의체가 만들어지고 하니까 미사일 한 방 지금 못 쏴고 있는 거 아니냐고. 그런데 지금 북한과 중국, 러시아는 지금 팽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세 나라는 지금 어떻게 하려 하느냐. 전쟁을 북한이 일으키고 북한의 김정은은 중국으로 가서 지금 준비 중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어 지금 우리가 미국과 일본을 의시돼서 철저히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이번에 어 일본에서 정상들을 모여가지고 북한에 대해서 비난을 했겠습니까?
미사일이고 뭐이고 싸우면 안 된다 하는 이유도 그게 있다는 겁니다. 지금 북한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북한은 지금 전부 제재가 막혀가지고 죽도 한 그릇 지금 물 수 없답니다. 북한에 우리나라 치면 대부업하는 사람들이고 북한에 돈, 돈 주라 합니다. 그런 사람들도 하루에 지금 죽 한 끼 먹을 정도로 합니다. 제재에 막혀가지고. 그럼 러시아, 북한이 지금 어느 정도로 도와주겠지요? 그래서 북한이 지금 생각을 잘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북한을 폐지하라 합니까? 북한을 없앨라 합니까? 우리가 북한에 가 도전을 합니까? 아무 북한은 그대로 자기 나라 자기 생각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한국하고 싸울 필요도 없어요. 각자 어, 도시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한국을 그렇게 어, 전쟁을 일으키려 하느냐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이 시나리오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지금 대한민국에는 간첩들이 엄청 실이 많습니다. 철저히 대한민국은 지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안 되면은 우리도 과거 육이오를 메시로 당한다는 겁니다. 북한을 어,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한번 가서 살아보십시오. 입 닫고 모든 재산 없고 그렇게 사, 살고 싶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 사람도 그렇게 가서 살아가면은 못 살 겁니다. 지금 우리는 전 세계 나라에서 이분의 대통령 하나 바뀌는 것뿐이 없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가 지금 대한민국을 우러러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이번에 어, 대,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일본에 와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서 우리가 못해줄, 우리가 무기나 이런 걸 줄 수 없다는 것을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알기 때문에 다른 것을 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만약에 전쟁이 끝나면 재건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많은 지금 건물이 무너졌고 이랬는데 거기에 한국이 동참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줄 수는 없어요. 국제적으로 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줄 수 있는 거는, 할 수 있는 거는 돈을 준다든지 또 그래 안 하면은 거기에 대한 그 무기 아닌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대통령 부인도 왔다 갔고 어제 아래 지금 일본에서 우크라이나 대통령 만나서 윤석열 대, 대통령 보고 고맙다고 인사도 했고 좀 더 도와달라는 부탁도 했고 전 세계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도우고 있습니다. 러시아를 안 도웁니다. 러시아를 도우는 것은 공산주의 국가 몇 개입니다. 공산주의 국가로 먹고 전 세계에 있는 한 십 개국 대기입니다. 아직까지 공산주의 국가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공산주의 국가 많이 있습니다. 베트남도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그리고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지금 비난 비판할 그런 취지가 안 됩니다. 빨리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어, 미국과 일본과 함께 가야 이 나라를 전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